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가을의 초입에 물들어가고 있는 농막 모습과 글라디올러스 구근 캐는 모습을 한번 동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망산딸기 잎도 이제 노랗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불도화가 좀 더 화려하게 지금 가을을 먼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. 시들어가는 꽃들이지만 아직 꽃을 남겨두고 있고요. 화살나무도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상추는 아주 파릇파릇해서 다음 주에 고기 한 쌈 해야 되겠습니다. 메리골드에 나비가 앉아서 꿀을 빨고 있습니다. 크고 화려한 나비인데 동영상이 제대로 잘 안 잡혔습니다. 사과대추는 작년에 심어서 올해 한 50개 따먹었습니다. 부추도 꽃을 치고 열매를 맺고 있네요. 아로니아도 열매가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고요. 보라색으로 물들었던 좀작살나무는 이제 열매를 단단하게 만들면서 붉게 보라색으로 물들었습니다. 월동용 짚을 아래쪽에서 좀 가져왔습니다. 여기가 추운 그 계곡 쪽이어서 월동을 좀 제대로 해줘야 되겠습니다. 지난달에 산 블루베리 10주 중에 메도우라 지금 새싹이 가지치기 한 부위에서 다시 나고 있습니다. 이제 꽃범의 꼬리도 마지막 꽃을 피우고 있고요. 구절초 꽃을 보러 가볼까요? 앵두나무도 물들기 시작했고요. 이 꽃신의 주인은 누구일까요?
곱게 물든 단풍이 봄꽃보다 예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하늘 또 마무리해야 될 시점에서 아름다운 꽃들 보면서 가을 여행 즐겁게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이제 글라디올러스 구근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배속으로 지금 동영상 돌렸고요. 저 화분처럼 보이는 저 망에 구근을 심으면은 캐기도 아주 수월합니다. 망처럼 한 번에 캐서 수확할 수 있습니다.